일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스위스미스 마시멜로우 상품이 많이 나갔네요. 위탁 판매 상품은 하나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요즘 제가 상품 등록에 신경을 못 쓴 것 같습니다. 일월 구일에 다섯 개만 등록하고 더 이상 등록을 안 하고 판매만 기다리고 있었네요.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어제도 칼퇴근하고 집에 가서 쉬었습니다. 오늘은 오전부터 상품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익은 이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오늘은 쿠팡 반품건에 대해 짧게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상품에 이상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저번 반품건 처리할 때는 운송장이 있는 부분을 뜯는 걸 보여드렸는데 운송장이 붙어있는 반대편 부분을 뜯는 게 좋습니다. 제품에 이상이 없네요. 왜 반품을 한 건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품 관리로 들어가서 환불 사유를 확인해야 합니다. 약속된 날짜에 오지 않음, 언제 배송했는지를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주문 번호를 클릭하시면 운송장 번호 확인이 가능합니다. 운송장 번호를 클릭하시면 언제 배달이 됐는지 나오네요. 일월 삼일 주문했고 일월 칠일부터 이동 내역이 있네요. 일월 삼일이 금요일이네요. 월요일 출고가 되었어야 했는데 택배사 측에서 집하 처리를 늦게 했거나 제가 늦게 보냈거나 두 가지 중 하나겠네요. 저는 늦게 보낸 적이 없으므로 택배사 측에서 하루 늦어진 것 같네요. 다시 반품창으로 넘어가 볼게요. 약속한 날짜에 오지 않았다고 해서 반품 배송비를 판매자가 내는 게 맞을까요? 억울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수긍하도록 하겠습니다. 정 억울하면 씨제이 대한통운에 변상 확인 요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업자 신용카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개인 신용카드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개인 신용카드가 비용 처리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어서 짧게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기장을 맡기고 있는 세무사님에게 전화로 여쭤봤습니다. 아, 네, 세무사님.
네, 선생님 말씀하세요.
아, 네. 어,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뭐 몇 가지 여쭤볼 게 있어서 전화드렸는데 그냥 세무사님한테 그냥 정확하게 듣고 싶어서, 신용카드가 적격증빙이 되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이게 보통 사람들은 다 사업자 신용카드만 적격증빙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네.
근데 개인 신용카드도 비용 처리라든가 이런 게 다 가능하잖아요.
네.
그 부분에 있어서 혹시 그 차이가 뭔가요? 신용카드, 개인 신용카드랑 사업자 신용카드.
차이 없어요.
아, 그냥 동일해요?
음, 저도, 저도 다 개인 카드를 사업자로 쓰거든요. 근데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사업자랑 뭐 개인이랑 분리해서 하라고 하는데 그, 그 세무서 입장에서는. 근데 우리가 이제 개인 카드를 사업자 그냥 홈택스에 등록하고 사업자로 쓰면 그거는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홈택스에 접속합니다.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시고 로그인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으로 로그인해서 사업장으로 전환해서 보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조회 발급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메뉴가 한눈에 보입니다. 이 중 사업용 신용카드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에 들어가겠습니다. 카드사를 선택하시고 카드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카드 번호는 최대 오십 장까지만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등록이 완료되면 처리 상태가 등록 완료로 바뀝니다. 사업자 신용카드는 어떤 카드를 어떻게 발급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에 앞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동안 제가 사업하면서 알게 된 노하우와 시행착오를 공유하자는 차원에서 알려드리는 내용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사업자 신용카드를 정말 많이 발급받아보고 한도도 많이 올려봤는데요. 제가 쓰고 있는 카드가 좋다 나쁘다 할 게 없습니다. 사업자 신용카드 중에는 포인트 무제한 적립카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보통 연간 삼만 포인트, 오만 포인트, 십만 포인트 이런 식으로 적립 한도 제한을 둡니다. 그래서 적립 한도 제한이 끝나면 가족을 직원으로 등록해서 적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든 영상에 제가 아는 모든 노하우를 담는다고 했는데 저는 정말 엄청난 시행착오와 과정을 겪어서 알게 된 사실에 대해서 전부 다 알려드리는 것 같네요. 모든 카드사의 카드를 전부 다 취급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어, 제가 제 웬만한 카드사 직원보다 더 많이 안다는 게 이런 이유입니다. 사업자 카드를 꼭 발급받아야 하는 이유가 없다면 그냥 개인 카드만 이렇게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굳이 만들어야 하는 경우에는 저랑 같은 경우에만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가진 돈 없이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늘 돈에 쪼들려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떻게 사업자금을 융통할까? 이건 여유 없이 사업하는 모든 사람들이 공통된 고민거리 중 하나일 겁니다. 자, 당시 쿠팡이나 위메프, 뭐 티몬 같은 곳에는 정산 주기가 매우 길기 때문에 돈 없는 사람은 사업을 하기 힘들었어요. 여러분은 하나 팔면 만 원씩 버는 아이템이 있다라고 하면 돈이 없다면 안 팔 건가요? 땡빛을 얻어서라도 팔아야겠죠. 파는 건 자신이 있는데 물건 매입할 돈은 없고 그래서 늘 고민이 많았어요. 은행에서 대출도 알아보고 해봐야 얼마 안 나오더라고요. 보증재단에 가서 보증서도 발급받아야 되고 아 심사 과정이 되게 귀찮아요. 주변 사람들 중에 여유 있는 사람이 없다 보니 돈 빌릴 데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찾게 된 게 신용카드를 활용하는 거였습니다. 저는 정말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한 것 같이 기뻤습니다. 그렇게 저는 최대한으로 신용카드를 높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이 신용카드 한도가 총 삼억이 넘습니다. 자, 굴릴 수 있는 돈이 삼억이 넘는다는 소리예요. 대출처럼 이자도 안 내고 쓰는 대로 포인트를 받습니다. 어, 너무 좋지 않나요? 사업자 카드는 개인 신용카드와 별개의 한도로 나옵니다. 모든 카드사가 개인과 사업자가 별개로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개인 신용카드 한도가 천만 원인 삼성카드가 있는 사람이 삼성 사업자 카드를 만든다고 해서 별도의 한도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 새로 만들어도 개인과 사업자는 합쳐져서 천만 원입니다. 자, 이런 경우 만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만든 사업자 카드를 말씀드리면 저는 농협, 국민, 하나, 우리, 기업, 에스씨제일, 신한카드입니다. 이 중에 신한카드는 한도가 별개로 나오는 경우는 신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다 보니 이 영상에 정말 중요한 얘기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고자 하는 목적인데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가 라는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어렵죠? 최대한 쉽게 풀어서 영상을 만든다고 한 건데 아직도 영상 찍는 스킬이 많이 부족하네요. 자, 길고 지루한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사업자 카드는 어떻게 발급받아야 되는지와 한도 증액에 대한 내용이 누락이 되어 짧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사업자 카드를 직접 은행에 가서 발급했는데요. 반드시 은행에 가야만 발급받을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 요즘에는 네이버에 사업자 신용카드라고 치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있다면 누구나 신청은 가능합니다. 한도는 처음에 대부분 삼백에서 오백 정도 사이로 발급해주는데 카드사에 따라서 한도는 금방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기업은행의 사업자 카드는 처음엔 한도가 오백이었는데 제가 한 달 사이에 갚고 쓰고 갚고 쓰고를 반복해서 총 삼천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그 후 부가세 과세표준증명원을 가지고 은행에 방문해서 한도 증액심사 요청을 했더니 곧바로 삼천만 원으로 상향이 됐습니다. 어떻게 해야 올려주는지를 알기 때문에 갚고 쓰고를 삼천까지 반복한 겁니다. 그리고 삼천 이상은 제 신용에선 안 나올 걸 알기 때문에 삼천만 원까지만 한도를 올리기 위해 더 이상은 쓰지 않았습니다. 이건 은행사마다 심사 기준이 다르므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 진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